더뉴산타페 패밀리 빨산입니다. 이번에는 셋업 중에 이 내비게이션에 대한 항목을 좀 한번 설명을 드려 볼게요. 우선 내비게이션을 클릭하고 들어가시면 항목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차근차근히 제가 좀 설명을 드릴게요. 좀 아마 길게 시간이 나올 것 같아요. 그래도 천천히 보시면서 확실히 숙지하셔야 나중에 쓰시는데 문제가 없습니다. 우선 첫 번째 표시 항목을 들어가면, 그 다음에 첫 번째가 지도입니다. 지도를 들어가면 지도 표시 설정이라는 게 있어요. 그걸 처음에 들어가면 지도 view가 지금 3D로 돼 있고, 뭐 주변 교통정보 표시, 3D 건물, 자동 축적 조절 뭐 이런 것들이 항목이 있는데, 이게 뭐냐면은 지금 이제 보십시오. 제가 이 보면은 지금 주행 방향 2D, 지도 고정 2D, 그 다음에 3D 지도 있습니다. 이걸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맵을 보시면 지금 이게 3D예요. 그러니까 입체로 보이죠? 그 다음에 한 번 더 클릭하시면 이게 지금 어떤 식으로 되어 있나 볼까요? 자, 들어가서 보면 지도 고정 2D죠. 이거는 뭐냐면은 지도는 고정이 돼 있고 차만 움직이는 방향으로 나오는 겁니다. 차가 움직이는 방향. 저는 보통 어디에다 해놓냐면 주행 방향 2D로 해놔요. 이제 요거는 지금 화면을 보시면 제가 이 움직이는 방향은 고정돼 있어요. 그리고 꺾으면은 지도가 회전을 합니다. 이거는 아까 그거 지도는 고정돼 있고 차가 움직이는 거랑은 반대죠. 근데 이게 저는 사실 보기가 편해요. 뭐 3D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면 이게 지금 축적을 크게 하지 않으면 이게 명칭이 나오질 않습니다. 이게 그러니까 사제 맵들은 이렇게 3D로 해놓으면 이 지금 당장 이 건물이 어디라는 게 표시가 되는데, 순정은 그렇게까지 표시가 안 돼요. 그래서 저는 항상 지금 보시면은 아까 전에 돼 있던 것처럼 지도는 이제 주행 방향 2D로 항상 해놓고 다닙니다. 이게 저는 가장 보기가 편한 것 같더라고요. 그 다음에 뭐 주변 교통정보 표시 이런 거는 어차피 뭐 지도에 다 표시되는 것들이고요. 그 다음에 자동 축적은 이제 뒤에 나옵니다. 그 다음에 지도 글씨 크기, 이거는 이제 글씨를 보통으로 할 거냐 크게 할 거냐입니다. 그래서 이제 뭐 크게 하는 게 아무래도 잘 보이고 좋겠죠. 그 다음에 지도 색상 테마가 있는데 밀크하고 카페라떼, 그 다음에 모카, 이렇게 세 가지로 지금, 자, 여기 지금 화면이 잘 안 보이네요. 자, 보시면은 네, 지금 이제 보이시죠? 밀크, 카페라테, 모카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모카로 선택을 해서 지금 사용을 하고 있고요. 이거는 이제 본인한테 맞는 색깔을 이제 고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주소 표시 방식은 도로명 주소로 할 거냐 아니면 지번 주소로 할 거냐, 이거를 결정을 하시면 됩니다. 그다음 저는 이제 도로명 주소로 해놨고요. 그 다음에 시설 표시 설정은 뭐냐면 여기에 보면 여러 가지 뭐 편의점부터 약국, 은행 모든 게 다 돼 있습니다. 근데 요게 지도에 다 표시가 될 거냐 안 될 거냐, 뭐 전체를 선택 안 하고 내가 필요한 것만 이런 식으로 해서 쓰셔도 상관이 없고요. 저는 이제 전체로 다 해놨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이제 지도에 표시되는 내용을 설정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정보란에 들어가시면 경로 안내선이 있습니다. 이거는 뭐냐면 제가 이제 그 어떤 목적지를 찍고 그 다음에 내비를 설정을 해 놓으면 가는 길 동안에 실시간으로 여기 보시면 빨강, 뭐 노랑, 초록 돼 있잖아요. 교통량이 많은 데는 빨강, 그 다음에 중간, 그 다음에 뭐 원활한 데는 녹색, 이런 식으로 그 경로에 이 표시를 해주는 겁니다. 그 다음에 내 차 아이콘이라고 하는데 저는 이제 지금 뭐 기본이 블루입니다. 그 다음에 뭐 레드, 그 다음에 또 다른 색깔도 있고, 그 다음에 그린도 있고, 이건 이제 핑크 같은데 저는 이제 빨산이니까 레드로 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그 다음에 차량 속도 상치 표시는 뭐냐면 이거를 클릭을 안 하면 내비게이션에 차량 속도가 표시가 되질 않습니다. 근데 이거를 클릭을 해 놓으시면 내비게이션 화면에 차량 속도가 일단 표시가 됩니다. 그 다음에 3D 교차로 확대도는 뭐냐면 교차로에 갔을 때 이거를 3D 화면으로 내비게이션에서 보여주는 거예요. 네, 그거는 이제 여기 보시면 이런 식으로 3D로 화면이 표시를 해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안내 위치 확대도라는 거 있는데 이제 안내 위치 확대도를 표시합니다. 뭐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건 제가 정확히 모르겠네요. 저도 한번 찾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사용자 지정, 아까 이제 자동 축적이 나오는 건데 이제 키로수에 따라서 그 내비게이션이 지도를 축적을 조절해 주는 겁니다. 속도가 빠르면은 그러니까 축적을 크게 크게 해서 높은 데서 내려다보는 것처럼 전체를 볼 수 있고, 적은 키로수로 갈 때는 주변을 볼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500, 뭐 이거를 이제 바꿀 수 있어요. 뭐 25m 뭐 이런 식으로, 요건 100m 뭐 이런 식으로 바꿀 수가 있어요. 근데 이제 기본은 이제 이렇게 돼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속도에 따라서 지도 축적이 달라지는 겁니다, 이거는. 그 다음에 나에비 화면 자동 전환 타이머는 뭐냐면 여기 써 있는 대로 목적지가 설정되고 주행 중인 경우 방송 미디어 재생 화면에서 선택된 시간이 지나면 자동으로 지도 화면으로 돌아갑니다. 이거는 이제 저희가 목적지를 설정하고 그다음에 미디어를 선택해서 목록 화면으로 나왔어요, 음악을. 그러면 일정 시간이 여기서 이제 설정해주는 시간이 지나면 자동으로 지도 화면으로 넘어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 10초에 해놓으면 10초 있다가 바뀌는 거고요. 저는 이제 뭐 끄기를 일단 해놨는데 요거는 이제 원하시는 시간에 맞춰서 그렇게 설정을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지도 이동 시 현 위치로 자동 복귀, 이거는 뭐냐면 이제 그 맵에서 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동을 한 다음에, 좀 시간이 지나면은 자동으로 이제 원 그 자리로 이동을 하는 거를 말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원래는 여기 보면 이제 뭐 이런 식으로 표시가, 그러니까 여기 위에 누르면 자동으로 일로 가는데 뭐 이런 거를 말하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